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신비아파트 다들 좋아하시죠? 신비아파트가 사전으로 발행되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네, 바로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의 탄생 스페셜 백과사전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앞쪽을 보시게 되면 신비, 하리, 두리, 강림이, 리오니, 시두스, 손각시, 사름기, 백의기, 장도환, 벨라, 기타 등등 고스트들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피규어로 구현이 되어 있어요. 와, 귀엽다. 네, 이렇게 앞 페이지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목차가 적혀 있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설정이 되어 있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고요. 앞부터 확인을 해볼까요? 자, 페이지를 넘겨보면은 이렇게 하이라이트부터 해가지고 뭐뭐가 있는지 잘 설명해주는 설명란 차례가 이렇게 적혀 있고요. 이야, 초반부터 액션씬 끝내줍니다. 네, 하리의 액션씬이죠. 자, 여기 케르베로스도 보이는데, 와우, 괜찮은데요? 자, 두 번은 우정씬이에요. 예를 들면은 하리랑 이렇게 가은이랑 같이 있는 이런 러브라인 같은 우정씬이죠. 아, 진짜 러브라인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손각시 편에서 나왔던 건데 하리랑 리오니가 썸 타는 내용이 약간 있습니다. 와, 이것까지 구현을 해놨네요. 괜찮다. 자, 주인공 스페셜 탐구 한번 보도록 하죠. 신비 나이 102세 다 알고 있죠. 사실 신비가 102세라는 건 시나리오에도 알려져 있는 방향이기 때문에 다 알고 있다. 자, 구하리 12살입니다. 네, 이렇게 구하리 피규어 같이 구현이 되어 있죠. 구두리 10살입니다. 구두리 10살이라 적혀 있고요. 그리고 보니까 2살 차이밖에 안 나네요. 강림이 똑같습니다. 12살. 자, 그리고 리오니도 그럼 12살이겠죠? 아이기스 테마사 소속이고요.
섬뜩한 귀신 집중 분석. 자, 한번 봅시다. 혈안귀는 1화에서 등장한 고스트예요. 자, 보시게 되면 매직 아이죠? 눈이 많아요. 네, 눈 많은 고스트. 사름귀. 음파를 날려 사람 혼란스럽게 만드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음파로 공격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솔직히 진짜 들으면은 귀가 아플 것 같아요. 벨라! 이렇게 인형 귀신이에요. 얘도 좀 설정이 있는 귀신이죠. 다 근데 귀신마다 설정이 있는 것 같아요. 백의귀. 얘는 병원에서 죽은 유령이거든요. 보면 병원 간호사 일을 하셨어요. 근데 갑자기 지병이 악화돼서 돌아가신 컨셉으로 진행이 된 내용인데, 뭐 좀 안쓰러운 내용이에요. 인큐버스, 얜 말 그대로 악귀 그 자체입니다. 사람 꿈속에서 꿈을 파헤치고 다니는 악귀예요. 네, 말 그대로 사악한 악귀죠. 아, 만티코어 나왔습니다. 얜 더할 말이 없는 초특급 악귀입니다. 케르베로스. 어우, 너무 귀엽다. <laughs> 네, 머리 3개 달린 괴수죠. 근데 레오라는 이름을 붙여준 우리의 현우가 이렇게 있겠고요. 네, 이 친구는 레오라는 이름을 물려받은 케르베로스랍니다. 시두스 선귀고요. 컴퓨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게이머? 게이머라기보다는 컴퓨터 방송하던 여자아이가 죽어서 생긴 귀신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조금 딱해요, 얘가. 아, 슬렌더맨. 이 친구는 뭐 그냥 악귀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괴담이 존재하죠. 다른 외국에서 보면은 아이 혼자 놀고 있을 때 슬렌더맨이 나타났다, 막 사진 찍었는데 슬렌더맨이 보였다, 막 이런 설정들이 있는데 조금 설정이 복잡한 악귀입니다. 바알제붑, 이 친구도 악귀죠.
식탐의 귀신이고요. 자, 손각시. 손각시 같은 경우에도 약간 머드팩 발라도 될 것 같은 <laughs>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늪에 빠져서 죽은 귀신이라서 늪 공격을 자주 하죠. 네, 늪 공격을 자주 하는 귀신이고요. 네비로스 악귀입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하나도 안 악하게 생겼는데요? 네, 이렇게 봤을 땐 악귀로 안 보인다. 아, 도안 나왔습니다. 고스트볼 X의 탄생의 메인 보스죠. 네, 메인 보스가 이렇게 등장을 했네요. 와, 근데 그림 진짜 잘 그렸어요. 나름. 하이라이트. 오, 대망의 하이라이트. 한번 봅시다. 아, 마음 같아서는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시간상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거 애니메이션을 그림화 시켜서 책으로 만들었네요. 보니까. 보면은 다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던 내용들이죠? 이야, 이거 진짜 하이라이트죠. 어떻게 해서 가엽게 죽게 됐는지 그 설정들이 나와 있는 거예요. 좀 슬픈데요. 아이고, 저런. 이거는 사름기 편에서 나왔던 내용입니다. 보면은 음파 공격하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음파로 공격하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자기의 한이 풀려서 승천하는 내용입니다. 네, 승천을 이렇게 하게 되고요. 오, 아, 이거 벨라입니다. 제가 얘 설정이 조금 슬프다고 했던 게 아이가 엄마를 기다리는 내용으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아마 맞을 거예요. 그래서 눈이 오는 날에도 엄마를 기다리는데 안 와가지고 눈밭에서 얼어서 죽은 귀신이에요. 좀 딱하죠, 되게.
뭐 이런 설정들이 있어요. 야, 그리고 나왔습니다. 백의귀. 이 친구도 설정이 약간 설명하기 복잡한 설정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백의귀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이 아마 이 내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 아이를 이 양 어머니? 라고 해야 되나? 시어머니? 아, 시어머니라고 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분양해서 다시 키우게 됐는데요. 이 아이가 지병이 악화된 거예요. 병이 조금 심해져가지고 치료해줬으면 하는 바람에 치료를 해달라고 했는데 그 의사 측에서 치료를 거부했어요. 네, 치료를 거부하고 이 수술은 맡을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가엾게 병실에서 숨을 거둔 어머니의 얘기예요. 거의 어머니의 얘기인데 좀 슬픈 시나리오를 갖고 있는 백의귀예요. 좀 슬픈 내용이에요. 아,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설정이 딱한 설정이 아니에요. 인큐버스이기 때문에 그냥 보면은 꿈속에서 나타난다라는 설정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네, 꿈에서 이제 바깥 세상으로 끄집어내야겠죠? 꺼내가지고 퇴치를 하는 내용입니다. 만티코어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말 그대로 최악이자 최악의 괴수예요. 네, 괴수입니다. 최악의 괴수 만티코어. 그거를 저지하는 케르베로스. 아우, 댕댕이죠. 진짜 댕댕이는 이 밑에 있네요. 레오. 자, 이거는 시두스 편의 시두스고요. 시두스는 컴퓨터에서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니터만 있으면은 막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더라고요. 오, 조금 편리할 것 같기도 하고. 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슬렌더맨의 표식이에요. 이 표식이 있다 그러면은 슬렌더맨이 주변에 있다고 보면 된다고 <laughs> 설정으로 만들어진 건데, 자, 이런 표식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슬렌더맨의 알주머니래요. 슬렌더맨이 알주머니가 있나? 설정은 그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이게 알주머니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바알제붑 같은 느낌이죠. 네, 바알제붑의 식탐. 네, 식탐이면은 바알제붑이라 보시면 돼요. 바알제붑 맞죠? 네, 이렇게 바알제붑이 있겠고요. 이야, 설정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손각시 이렇게 생긴 건데, 아, 귀신이죠? 엄연히 보면. 근데 이 귀신이 반지를 찾으러 온 거거든요? 설정으로 보하면. 그러니까 반지를 돌려주면은 다시 안정되고 이 손각시는 아마 승천하게 되겠죠. 네, 여기 설정이 있네요. 설정을 보시게 되면 좋아하는 사람과 약속을 하고 반지를 교환하게 됩니다. 교환이라고 하기에는 이 남자분이 여성분한테 반지를 주게 됩니다. 영원한 사랑을 하겠다 맹세하면서 반지를 준 건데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한 뭐 그런 시나리오 같아요. 네, 이렇게 네비로스 편입니다. 사실은 손각시 편은 제가 잘 못 봐가지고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추가로 인터넷으로 찾아보던가 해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비로스 편. 네비로스 같은 경우에는 광대 악귀입니다. 네, 보시게 되면 풍선으로 아이를 가두는 능력을 갖고 있거든요. 네, 풍선으로 아이를 가둬가지고 납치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 네비로스입니다. 물론 장도환하고 같이 있는 친구예요. 그러다 보니까 네비로스가 장도환의 부하죠. 근데 장도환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이렇게 내용을 보면은 원래 아이기스가 테마해놓은 결계에 있던 도안인데 보면은 풀려난 거거든요.
원래 아이기스가 봉인해 놓은 귀신인데 도안이가 탈출을 한 거예요. 네, 탈출을 해가지고 이런 설정들을 갖고 있어요. 강림이를 찌른 거는 리오니의 카드였지만 나중에는 다 좋게 해결되는 내용인데, 자, 스페셜 콕콕 분석이라는 분석란도 있고요. 아, 이건 무기에 관한 거네요. 고스트볼. 자, 이렇게 고스트 에너지, 부적, 퇴마검 등등. 야, 카드 종류 되게 많다. <laughs> 카드 종류가 엄청 많네요. 이게 다 카드라고 합니다. 올 카드. 이렇게 배틀했던 고스트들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는 퀴즈네요. 네, 퀴즈도 이렇게 풀어볼 수가 있는 퀴즈란도 있어요. 오, 괜찮은데? 네, 이렇게 심심하면 퀴즈도 풀어볼 수가 있겠죠? 자, 고스트 탐험대라고 해가지고 마지막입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X의 탄생 스페셜 백과사전 같은 것을 여러분들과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빠우.